한편 이번 중구의회 정례회에서는 다수당임에도 불구하고 상임위원장 자리를 한 석도 차지하지 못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상임위원장 재선출을 요구하고 나섰는데요.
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재선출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계속해서 박용 기자입니다.
중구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의회 활동에 불참하기 시작한 건 지난 8월. 의장 선거가 무효라며 법원에 신청한 판결을 기다린다는 이유였습니다. 의회 불참으로 국민의힘에 배분됐던 상임위원장 자리 두 석마저 결국 민주당 의원에게 돌아갔습니다. 지난 7월 중구의회가 개원할 때 국민의힘은 5명으로 다수당이었습니다. 하지만 당내 갈등을 빚고 있던 같은 당 의장이 최근 제명 처리돼 무소속이 됐고 상임위원장 자리까지 모두 민주당이 차지하면서 다수당이었던 국민의힘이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 등 원구성에서 한 석도 차지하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결국 국민의힘 의원들은 민주당이 상임위원장을 독차지해 제대로 된 의회 역할이 어렵다며 재선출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기형적이고 잘못된 상임위원장 구조를 민주당 의원들과 협의를 통해 재선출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상임위원장 재선출과 재구성을 민주당 의원들께 정중히 요청드리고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당한 절차에 따른 선출이었다며 재선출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원활한 의회 운영을 위한 여야 협치는 공감하지만 이제 와서 다시 뽑자는 건 소모적인 논쟁이라는 입장.
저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상임위원장을 새로 선출하고 상임위원회 재구성할 용의가 전혀 확실히 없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제명이 모함이라는 중구의장의 기자회견에 반발해 의장 사퇴까지 요구한 국민의힘 의원들. 상임위원장 재선출 요청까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중구의회의 갈등의 불씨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